Day two 음, 첫 번째 지문 시작할게요. 자, 일단 내용은 경제 성장으로 이제 임금이 높아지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여유가 있으니까 휴가가 생기잖아. 즉 휴가들로 인해서 <clears throat> 철로 그리고 항공 운송이 발달한 거야. 철로랑 항공 운송, 교통이 발달한 거야. 이게 즉 관광업, 뭐 호텔이나 이런 관광업의 호황을 이끌었다라는 글이야. 자, 정리 잘 하시고요. 자, 음, as your social and economic situation of countries. 자, 뭐뭐 함에 따라 뭐 이렇게 보면 되죠. 음, 뭐뭐 함에 따라. 자, 사회 그리고 경제적 이 상황이, 나라들의 이 경제 상황이 got better, 더 나아지다라는 뜻이죠. 어, 더 좋아짐에 따라서 wage levels and working conditions improved. 자, 임금이지. 임금의 수준과 그리고 어, 일하는 이 환경이, 주어가 이거죠. 어떻게 됐다? improve. 자, 향상되었다라고 얘기하지. 발전했대. 늘었대. 자, 그 다음. 자, gradually. 자, 점진적으로, 점차 라는 뜻이야. 점차, 부사. People, 사람들은 were given. 자, 수동태. 음, 받은 거죠. 그지? 받다, 받았다. 뭐를? 음, more time off. 더 많은 시간. 여기서는 휴가로 이- 이해하면 되고요. 더 많은 휴가, 어, 시간을 받았다. 어. 자, at the same time, 동시에, 그지? 동시에, 그러면서, 동시에, 자, forms of transport, 자, 어떤, 어, 운송, 그죠? 운송의 폼, 형태가, 형태가 improved, 역시 같이 향상한 거야. 향상된 거야. 어, 수동으로 오면 안 돼, 이거. 이런 식. 그리고 it become faster and cheaper to get to place. 자, 여기서는 가주어 나오네요. 네. 음, get to place. 어떤 장소로 좀 이동하다, 음, 도착하다. 이런 뜻이지. 그래서 어떤 장소로 이동하는 것이 become 뭐뭐가 되었다. 어, 싸고 어, 빠르고 싸졌대. 근데 비교급 더 싸지, 더 빨라지고 더 싸졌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운, 운송이 이제 되면서 운송의 형태가 어, 향상되면서 어, 어떤 장소로 get to 이동하는 것은 더 빨라지고 더 싸진 거야. 같이 발전한 거야. 즉 다시 얘기하면 경제가 좋아지고 이러면서. 자, England Industrial Revolution. 자, 영국의 어, 산업혁명이죠. 음, 산업혁명이 어, led to, 자, 이끌다라는 뜻이죠. 어, 뭐뭐를 야기하다. 자, 많이 나오는 단어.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선생님 일단 과거니까 어, 같은 단어로 brought about, bring about이죠. 어, bring, brought about, 어, 뭐 result in, 어, 이런 것들이랑 같은 단어로 보면 돼. 근데 여기서 이제 과거니까 또 resulted라고 써줄게요. resulted. 자, 즉 뭐를 야기했냐 또는 뭐뭐로 이어졌냐, 이렇게 두 가지로 many of these change, 이러한 변화들의 많은 부분으로 이어졌다. 이거를 야기시켰다라는 뜻이야. 이러한 변화가 뭐야? 어, 찰, 어, 이런 운송사업의 발달, 어, 이런 많은 부분의 산업혁명이 이거를 더 야기시켰다라는 거야. 음, 산업혁명이 더 도움이 됐다. 야기했다. 음. 자, 그러면서 이제 어, 이 컴마 컴마 보이네. 어, 그래서 nineteenth century, 십구 세기에 이 철도죠. Railway. 이 철도는 open up. 자, 어떤 시대를 열었다. 뭐 이렇게 봐도 되겠죠. Open up. 자, 지금의 어, famous seaside resort. 어, 어떤 해안 리조트지, 얘들아. 바닷가에 가면은 막 고급 리조트들 있잖아. 그런 해안 리조트에, 유명한 해안 리조트에 어, 저 장을 열었다. 이런 뜻이지. 여기서 보면. 음, 해석은 뭐, 뭐뭐의 장이 들어서다. 음, 들어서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Such as 예시지. 뭐와 같은 어떤 이름이야. 어, 블랙풀이라는 것과 브라이튼이라는 이러한 리조트, 리조트의 시대를 열었어. 들어서게 한 거야. 뭐가? 철도가. 어, 운송이 막 발전하면서 이동이 편리해진 거지, 더 예전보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의 시대가 열렸다. 이런 말이고요. 자, with railways come many large hotels. 자, 여기서도 보면 음, 얘가 이제 도치네요. 도치. 그래서 전치사, 명사. 어, 전치사, 명사가 도치된 거야. 앞으로 나오고 어, 동사, 주어죠. 자, 많은 큰 호텔들은 come, 그죠? 나온 거죠. 생겨나다 라는 뜻이야. 어, 생겨났다. 뭐와 함께? 이 철도와 함께 생겨난 거야. 도치. 자, 어, 포인트 구문으로 잘 외우시고요.
어, 여기서도 얘도 포인트 구문으로 너희들 공부해야 돼. 자, in Canada, for example, 예를 들어 캐나다에서 a new coast-to-coast railway system. 자, 어, 여기서는 어, 대륙 횡단의라는 뜻이야. 대륙 어, 해안과 해안, 대륙 횡단의 횡단의 어, 잠깐만. 횡단이죠. 횡단의 이 철도 시스템은 철도 시스템은 해안과 해안 가로지르는 거니까 이 시스템은 made, 만들었습니다. 하고 여기 possible, 자, 형용사죠. 즉 얘가 목적격 보어야. 그 다음 the building이 목적어야, 얘들아. 그래서 목적어가 어, 뒤로 빠진 거거든. 음, 그래서 간혹 이 목적어가 좀 긴 경우에 이런 of 같은 전치사의 어, 뭐 예시까지 들어오죠. 그래서 목적어가 긴 경우 목적어를 뒤로 빼서 도치시키는 거거든. 이것도 음, 목적어를 어, 뒤로 빼는 거야. 목적어가 도치됐다라고 봐야 돼. 그래서 어, 목적어가 긴 경우는 이렇게 이 단어가 긴 경우는 뒤로 빼서 도치를 시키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뭐를 가능하게 만든 거냐면 이 목적어를 가능하게 만든 거야. 그래서 즉 building, 건설을 가능하게 만든 거야. Such famous, 그러한 유명한 호텔들, 앞에서 말한 뭐 유명한 많은 큰 호텔들, 리조트들, 어, such <coughs> as B. 음, 그럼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죠. 그러면 어, 여기서는 어, 쓸까요? Such as B. 그러면 B와 같은 A 이렇게 해석해도 돼. 음. 그래서 어, 또 이름이야. 호텔의 이름. 어, 뭐 Banff Springs and 어, Catch Lake 어, 루이스, 어떤 이름이야. 선생님도 뭐 어떤 호텔인지 몰라요. In Rockies. 자, 어, 미국 로키 산맥에 있는 어, 이러한 루이스라는 호텔과 스프링이라는 호텔과 같은 유명한 호텔의 건설을 어떻게 가능하게 했다라는 거야. 뭐가? 이 철도 시스템이더라. 철도 시스템이. 즉, 이 운송이 가능하니까 유명한 호텔들의 건설이 가능해졌다. 이런 말이거든. 그래서 이 목적어 도치된 거 잘 기억하시고요. 자, later. 그리고 the arrival of air transport. 자, 이제 운송, 그죠? 항공 운송이 나오네요. 어, 항공의 운송이, 음, 항공 운송의 arrival, 어, 출현, 도래, 이런 뜻이죠.
어, 이 출현은 open door, 또 장을 열었다, 어, 들어섰다. 뭐를? 많은 of the world, 어, 세상의 많은 부분을 들어서게 한 거네. 그죠? 가능. 그리고 led to, 또 두 번째 동사, 얘가 첫 번째, 다음 뭐를 야기하고 뭐뭐로 이어졌냐면 어, 이거 이 음, 호텔 산업과 이 관광의 성장, 그지? 이 성장을 야기한 거야. 음, 그래서 음, 이렇게 보면 되고요. 자, 그러면 내용 정리를 간단하게 또 다시 보면 음, 아까 얘기했던 거랑 처음 거랑 같아요. 어, 경제가 올라가, 그지? 음, 정리할게요. 음. 경제가 올라가면 어떻게 된다? 어, 당연히 임금이 좋아지고 휴가도 많이 생겨나게 된 거죠. 더 올라간 거야, 얘네들도. 그지? 어, 그러면서 뭐가 됐다? 교통수단도, 음, 수단도 점프했다. 어, 발달한 거야. 뭐가? Railway, 철도가. 즉, 어, 이 영국의 이제 저기 뭐야, 산업혁명. 어, 산업혁명이 이렇게 이 철도의 발전을 야기했죠. 어, 산업혁명. 어, 그러면서 어, 어, 산업혁명으로 교통수단이 올라가면서 어, 호텔과 리조트 이런 것들이 발전했고, 그 다음 어, 교통수단의 어, 마지막에 근데 또 항공의 발전이 나오죠. 항공수단의 발전은 어, 또 관광산업의 발전으로 이어졌습니다. 라는 뜻이야. 어, 관광산업. 관광산업. 음, 이런 글이거든, 지금. 그래서 이걸 요약하면 지금 선생님 앞에서 써준 어, 요 내용이 된다라는 거. 자, 어, 이 번에서 이어서 할게요.